자, 오늘은 누수의 종류에 관해서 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말씀드리는 것 관련해서 누수 탐지사분들 견해가 뭐 다를 수 있겠으나 제가 생각하는 바를 어, 주관적인 입장에서 해석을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수도 배관 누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방수불량, 세 번째로는 하수도 배관 누수, 기타 뭐 빗물 누수, 결루, 고형비트 누수 여러 가지가 있긴 하겠습니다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어, 나타난 누수의 종류가 이 범주 내에 대부분 포함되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다른 견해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 댓글창에다가 올려주시면 참작해서 어, 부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도 배관 누수는 어떨 때 나타나느냐? 아, 배관의 종류마다 다 달라요. 뭐 이를테면 저, 저 에이콘 배관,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에이콘 배관 같은 경우에는 음, 시공자들이 결속선을 사용해서 배관을 고정시킬 때 보온재를 싸지 않는 배관을 그대로 뭐 묶어버리게 되면 거기에서 결속선이 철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게 부식하는 과정에서 배관을 갉아먹어요. 그래서 이제 에, 거기서 누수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고, 예전에 검증되지 않은 시절에 에, 시공을 할 때 당시에 배관을 벽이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 이 벽이에요, 벽. 이 바닥이고, 배관을 여기 수전이 이렇게 달려 있겠죠. 수전이 수전. 배관이 이렇게 와서 엘보를 여기다 엘보를 사용해 가지고 엘보를 사용해서 시공을 해야 되는데, 귀찮아서 그랬는지 뭐 아무튼 편리함을 도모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겠죠. 배관을 부속을 엘보랑 부속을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시공을 해버려요. 이렇게 엘보 부분을. 그러면 오랜 세월이 지나다 보면 이 부분이 스트레스 받기 때문에 스트레스, 배관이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터지는 경우가 아주 많아요. 요런, 요런 거 누수 형태는 다음 시간대에 하나씩 하나씩 찝어가면서 디테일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어, 누수가 발생을 했어요. 그러면 이게 수도 배관에서 누수가 있는 건지, 방수 상태가 안 좋아서 누수가 되는 건지, 하수 배관에 누수가 되는 건지, 예, 판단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물이 새면 아래층으로 대부분 물이 떨어지죠. 근데 물 떨어지는 정도가 어떤 누수는 위층에서 물을 사용하거나 사용하지 않거나 일정한 양의 물이 이십사 시간 동안 계속 떨어져요. 그게 멈출 때까지, 위에 누수 증상이 멈출 때까지 계속 떨어지겠죠. 이십사 시간 동안 아니고 누수를 해결하기 전까지는 똑같은 양의 물이 계속적으로 떨어집니다. 그럴 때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수도 배관 쪽에 누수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왜? 수도는, 수도는 내가 위에서 사용을 하거나 말거나 항상 이 집, 집 내부에 모든 배관이 깔아져 있고 그 배관 속에서 새는 물은 내가 수도꼭지를 열지 않아도 계속적으로 물이 나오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증상이, 증상이 이십사 시간 동안 한결같이 물이 떨어진다. 그럴 때에는 아, 수도 배관에서 누수가 있구나 라고 판단을 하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로는 방수 불량은 이 수도 배관하고는 증상이 좀 달라요. 아까는 물을 사용하거나 말거나 항상 똑같은 양의 물이 떨어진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방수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가 않아요. 방수 불량으로 인한 누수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어, 종합유가, 종합유가가 뭐냐면 화장실 내부에서 물을 쓰게 되면 물이, 어, 구배를 타고 흘러서 물 내려가는 통로를 말하는 거, 그 하얀 스테인리스 뚜껑이 있을 거예요. 네, 네 번, 네 번한 뚜껑. 그걸 통해서 내려가는 거, 요거를 종합유가라고 표현해요. 종합유가가 이 화장실 내부에 설치가 되어 있는데, 거기서 화장실에서 물을 사용하게 되면 아래층으로 물이 내려오고, 물이, 물을 안 쓰게 되면 물이 안 내려오고, 이 물 내려오는 그 양태가 한결같지가 않다는 거죠. 위층에 물을 쓰면 내려오고, 안 쓰면 안 내려오고. 그 양변기도 마찬가지예요. 양변기도. 양변기 쪽에서도 이제 많이 발생이 돼요, 누수가. 양변기를 사용하면 아래층에 물이 내려오고, 사용하지 않으면 안 내려오고, 불규칙하게 내려오는 거죠, 물이. 이럴 때는 우리가 보통 방수불량이라고 판단을 합니다. 방수불량. 어, 두 번째는 그렇고요. 세 번째는 하수 배관이 있는데, 이 하수 배관 같은 경우에는 아, 난해한 경우들도 있어요. 먼저 쉬운 경우부터 말씀드리면, 어, 하수 배관은 디알에프 부속이라는 게 있습니다. 디알에프. 이게 뭐냐면, 음, 배관하고 배관하고 가운데 연결해주는 부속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연결해주는 부속. 그 부속을 우리가 디알에프 부속이라고 부르는데, 이 디알에프 부속 속에는 바킹이 들어있어요. 바킹이. 바킹이 들어있는데 그 바킹이 오랜 시간 세월이 흘러가다 보면 노후해가지고 낡아서 이게 이제 망가지는 경우들이 발생을 해요. 그러면 물 새는 거는 그 바킹이 잡아주고 있는 건데, 바킹이 부식돼 버리면 그 부식된 그 바, 어, 디알에프 부속에서 물이 새는 거예요. 그런 경우가 가장 많아요. 이 부속에서 새는 거, 디알에프 부속에서 새는 거. 그리고 이제 어떤 분들은 배관 크랙을 논하시는 분도 있긴 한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배관 크랙은 거의 없다라고 봐야 돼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는 배관 크랙이 거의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간혹 아주 드문 케이스입니다. 빌라. 빌라 같은 경우에 배관 크랙 생기는 경우가 어쩌다 한 번씩 있어요. 왜 그러느냐? 뭔가의 사연으로 인해 가지고 빌라 건물에 균열이 발생해요. 크랙. 균열이 이렇게 발생하면 이 틈이 벌어져요. 벌어질 때 배관이 이 건물 내부에 다 있, 있는데, 설치가 돼 있는데, 그때 이 균열 일어날 때 배관이 크랙이 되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물론 다른 견해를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제 생각에는 이럴 때 균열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거 외에는 배관 크랙은 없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대부분 배관 크랙은 없습니다. 누수가 있나 없나 판단할 때에는 우리가 이제 물 흘리기 테스트를 통해서 이제, 에, 판단하긴 하는데, 여하튼 이 하수 배관에서 누수는 디알에프 부속에서 가장 많고, 그 다음에는 이제 배관 크랙인데, 배관 크랙은 일단 없는 거로 간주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 기타 뭐 빗물 누수, 결루, 뭐 고형 비트 누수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빗물 누수 같은 경우에도 뭐 비가 올 때만 물이 새는 거죠. 그러니까 판단하는 거는 빗물 누수도 아니다라고 판단하는 것은 비가 올 때만 물이 떨어지고 비가 안 올 때 물이 멈추는 거. 그런데 이제 한 가지 또 간과하셔서는 안 될 게 뭐냐면, 이 물이라고 하는 게 예를 들어서 일 층, 여기가 뭐 오 층 천장이다. 천정이에요. 그리고 천정, 천정 위에 여기 이제 육 층 바닥이 있을 테고, 여기 육 층 있겠죠. 육 층. 육 층 벽에서 빗물로 인해 가지고 물이 습치기 시작했어요. 빗물로 인해 가지고 습치기 시작했어요. 그게 물이 금방 내려와 가지고 뭐 오 층 천정을 적신다든지 그러는 게 아니고, 물 내려오는 속도가 현장마다 다 달라요. 빨리 내려오는 것들은 뭐, 뭐 한 시간 만에 내려오는 경우도 있고, 늦은 경우는 열 시간 이상 걸리는 경우도 있더라 이거죠. 이 또한 탐지사들마다 뭐 개인적인 견해가 다 다를 수 있어요. 그렇지만 제 생각에는 오랜 경험을 통해서 판단을 해보건대 물이 금방 내려오지 않는다. 물론 이럴 때는 금방 내려와요.
하수도, 하수도 배관 쪽에 문제가 생겼다. 그럴 경우에는 오 분, 십 분 만에 내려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지만 방수불량이라든지 빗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금방 내려오질 않아요. 그래서 우리 방수불량 누수 테스트를 할 경우에도 저 같은 경우에는 아예 화장실 바닥에다 물을 담수를 시켜 놓습니다. 담수. 담수를 시켜놓고 이십사 시간 동안을 놔둬요. 그 다음에 한 열 시간이고 이십사 시간이고 지난 시점에서 그 아래층에 반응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판단합니다. 그걸 왜 그러냐면 내려오는 속도가 금방 내려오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또 그런 식으로, 어, 증상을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결로, 결로 누수가 있는데 이 결로 누수도, 어, 현장마다 상황이 다 다릅니다. 결로가 심한 데 같은 경우에는 어, 내가 사진 자료를 준비하지 못했는데 아무튼 제가 본 현장 심한 데 같은 경우에는 그 천정 벽지를 열고 그 위를 보게 되면 물이 그냥 전체가 다 맺혀 있는 경우가 있어요. 물이 엄청나게 많은 음, 이 범위에 걸쳐서 물이 맺혀 있는 거예요. 물이 맺혀 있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물들이 뭉치고 뭉치고 뭉쳐서 물이 흐르겠죠. 그래서 물 떨어지는 양이 상당히 많이 떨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 결로가 저렇게까지 심한가? 라고 이제 의심할 경우도 이제 많이 있다는 거죠. 물론 결로 누수가 아주 심한 것들은 그렇고 대부분 이렇게 많이 심한 건 많이 없어요. 근데 이제 고형 비트 누수, 이게 간혹 이런 것들도 있는데 이건 참 찾기 힘든 누수입니다. 고형 비트 같은 경우에는. 이 고형 비트 누수는 많은 시간을 할애를 해야 됩니다. 이거는. 그래서 여러 층을 검사를 해 봐야 될 필요성도 있고, 어, 아무튼 요거는 누수의 종류 중에서 있다는 것만 알, 알고 계시고, 나중에, 어, 디테일한 설명을 할 때 다시 부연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